어르신 여러분, 혹시 요즘 같은 무더운 여름철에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왜 그런지 깨닫게 되실 거예요. 지난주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저희 동네에 사시는 74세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응급실로 실려가셨어요. 아침까지만 해도 평소처럼 건강하셨는데 점심 무렵 갑자기 쓰러지신 거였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의료진이 물었을 때 할아버지 아드님이 이렇게 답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아침에 일어나셨는데 에어컨 켜진 방에서 나와 더운 베란다로 빨래 걷으러 나가시다가 갑자기 비틀거리시더니 쓰러지셨어요. 평생 아프신 적도 없으시고 어제까지도 너무 건강하셨는데 가족들은 정말 당황스러우셨을 거예요. 특별히 아픈 곳도 없으시고 평소에 건강하게 지내시던 분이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시니까요. 사실 이런 일은 여름철마다 반복되고 있어요. 특별한 병이 있는 것도 아닌데 더운 날씨가 되면 유독 몸이 말을 안 듣는다고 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뵌 많은 어르신들 중에서도 여름철만 되면 몸이 이상하다, 어지럽다, 기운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대부분 아침 시간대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것도 시원한 실내에서 더운 곳으로 나가시거나 세수를 하신 직후에 말이죠. 78세 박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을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밖에 나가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요즘은 에어컨 켜진 방에서 조금만 나와도 온몸이 축 늘어져요. 그래서 더 시원하게 에어컨을 틀어놓는데 그러고 나면 오히려 더 힘들고 어지러워요. 81세의 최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밤새 에어컨 바람을 맞고 자고 나면 아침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요. 특히 베란다나 부엌처럼 더운 곳에 가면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주저앉을 것 같아요. 이런 말씀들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바로 우리가 여전히 젊을 때 방식대로 몸을 관리하려고 한다는 거였어요. 몸은 이미 변했는데 생활 방식은 예전 그대로인 거죠. 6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에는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요. 가장 눈에 띄는 건 피부예요. 예전에는 탄력 있던 피부가 점점 얇아지고 주름이 생기죠. 이건 단순히 보기에만 변하는 게 아니에요. 피부가 얇아진다는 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또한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수분량도 줄어들어요. 젊을 때는 몸의 대부분이 물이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들어요. 수분이 부족하면 체온 조절이 더욱 어려워지죠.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 혈관은 마치 새 고무호스 같았어요.
더운 곳에 있으면 늘어나고 시원한 곳에 가면 줄어들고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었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고무호스가 점점 딱딱해져요. 딱딱해진 고무호스가 갑자기 더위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늘어나지 못하고 여기저기 무리가 가겠죠. 우리 혈관도 마찬가지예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혈압이 급격히 오르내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혈압이 갑자기 변하면 뇌로 가는 피의 양도 불규칙해져요. 그래서 어지럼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에는 의식을 잃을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많은 어르신들이 여름 아침에 쓰러지시는 이유예요. 특히 아침 시간대가 가장 위험해요. 밤새 에어컨이 켜진 시원한 방에서 잠을 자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체온이 낮아진 상태가 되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더운 곳으로 나가거나 찬물로 세수를 하면 몸이 급격한 온도 변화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위험한 상황이 매년 반복된다는 거예요. 매년 여름이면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데도 많은 분들이 날씨가 더워서 그렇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하고 넘어가시거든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나이나 날씨 탓이 아니에요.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일들이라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릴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따라해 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테니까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함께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만들어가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철 아침 시간대 온도 변화로부터 우리 몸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할아버지처럼 아침에 갑자기 어지러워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조금만 주의하시면 이런 위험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에어컨이 켜진 방에서 깨어나는 방법부터 바꾸는 거예요. 많은 어르신들이 알람 소리와 함께 벌떡 일어나서 바로 밖으로 나가시는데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지난달에 만난 79세 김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도 매일 아침 어지럼증으로 고생하셨어요. 특히 에어컨 켜진 방에서 나와 베란다로 갈 때마다 휘청거리셨죠. 할머니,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세요? 제가 물었더니 밤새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어놓고 자다가 아침엔 급하게 벌떡 일어나서 더운 베란다로 빨래 널러 가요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여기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시원한 에어컨 바람 속에서 갑자기 더운 공기 중으로 나가는 것 자체가 우리 몸에는 큰 충격이거든요. 그래서 김 할머니께 단계별로 몸을 더위에 적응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먼저 눈을 뜨시면 에어컨 온도를 한두 도씩 올려보시라고 했죠. 그리고 침대에서 손가락부터 움직여 보시라고 했어요. 주먹을 꽉 쥐었다가 펴기를 5번 정도 하시고 발가락도 구부렸다 펴기를 반복하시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불을 조금씩 걷으면서 몸을 바깥 공기에 천천히 적응시키는 거예요. 한 번에 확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침대에 앉아서 몇 분 있다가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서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몸이 온도 변화에 서서히 적응할 수 있어요. 김 할머니도 이 방법을 써보신 지 사흘 만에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편할 수가 있나요? 라고 놀라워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실내에서 실외로 이동할 때의 준비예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시는데 사실 여기서 가장 많은 사고가 일어나거든요. 82세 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밖으로 나가는 길에서 비틀거리셨어요. 방 안은 시원한데 복도도 덥고 밖은 더 더워서 나가는 순간 온몸에 힘이 빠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게 중요해요. 밖으로 나가기 10분 전에 에어컨 온도를 조금씩 높이시거나 선풍기로 바람 세기를 줄이시라고 권해드렸죠. 전기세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지만 안전을 위한 필요한 투자예요. 또 다른 방법은 얇은 겉옷을 미리 준비해 두는 거예요. 문 옆에 얇은 카디건이나 긴 소매 셔츠를 걸어두시고 나가시기 전에 잠깐 걸치고 가시는 거죠. 더운데 왜 옷을 더 입냐고 하실 수 있지만 급격한 온도 변화를 줄여주는 완충 역할을 해요. 박 할아버지는 이런 방법들을 써보신 지 일주일 만에 이제 아침에 밖으로 나가는 게 무섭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여름철 세수할 때 물 온도를 조절하는 방법이에요. 많은 어르신들이 찬물이 시원하다 하시면서 아주 차갑게 틀어놓고 세수하시는데 이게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75세 정 할머니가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더위 때문에 찬물로 세수하는 게 습관이셨는데 요즘 들어 세수하고 나면 목과 어깨가 뻣뻣해지고 어지러우시더라는 거예요. 할머니, 물이 너무 찬 건 아닐까요? 제가 물었더니 더운데 시원하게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려야겠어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혈관은 점점 예민해져요. 젊을 때는 괜찮았던 온도도 이제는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찬물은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서 혈압을 올리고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 할머니께 올바른 물 온도 확인법을 알려드렸어요. 세수하기 전에 손목 안쪽에 물을 조금 떨어뜨려 보시라고 했죠.
이 부분은 얼굴보다 온도에 더 민감해서 적정 온도를 정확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시원하다고 느끼는 정도가 딱 좋은 온도예요. 차갑다고 느끼면 이미 너무 찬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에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점차 온도를 낮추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정 할머니도 이 방법을 쓰신 지 며칠 안 되어서 세수하고 나서 목이 뻣뻣한 게 사라졌어요 라고 기뻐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여름철 탈수를 예방하는 수분 관리예요. 많은 어르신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 자꾸 화장실 가게 돼서 하시며 물을 적게 드시는데 이게 가장 위험한 습관이에요. 72세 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어지럽고 기운이 없으셨어요. 밤새 에어컨 바람 맞고 자고 나면 입이 바짝 마르고 몸이 후들후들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자세히 들어보니 한 할아버지는 화장실 가는 게 번거로워서 저녁 6시 이후로는 물을 거의 안 드시고 계셨어요. 이렇게 하면 밤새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탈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설명해 드렸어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떨어져서 몸에 물이 부족해도 목마르다고 느끼지 못할 수 있다고요. 특히 여름철에는 에어컨 바람과 더위로 인해 수분이 더 많이 빠져나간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무작정 많이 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대신 조금씩 자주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구체적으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 식사 전후로 반 컵씩, 에어컨 켜기 전에 조금씩, 이렇게 하루에 7잔 정도는 드시라고 했죠. 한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따라 하신 지 2주 만에 아침에 일어나는 게 이렇게 개운할 수가 있어요 라고 기뻐하셨어요. 다섯 번째는 냉방병을 예방하는 방법이에요. 여름철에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을 직접 받고 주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목과 어깨, 무릎을 아프게 할 수 있어요. 78세의 최 할머니는 매일 아침 목과 어깨가 뻣뻣해서 고생하셨어요. 에어컨 바람이 시원하다고 직접 맞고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돌덩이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냉방병은 찬 바람이 목과 어깨의 근육을 경직시켜서 생기는 거예요. 특히 어르신들은 근육이 약해져 있어서 더 쉽게 영향을 받으시거든요. 그래서 최 할머니께 에어컨 바람의 방향을 바꾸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하시거나 선풍기를 벽 쪽으로 돌려서 간접 바람을 받으시라고 했죠. 또한 잠들 때 목과 어깨 부분에 얇은 수건이나 스카프를 둘러주시라고 했어요. 더운데 왜 뭔가를 두르냐고 하실 수 있지만 직접적인 찬 바람만 막아줘도 근육 경직을 많이 예방할 수 있어요. 최 할머니는 이렇게 하신 지 사흘 만에 아침에 목이 이렇게 편할 수가 있구나라고 놀라워하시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여름철 의복 관리예요. 너무 얇게 입거나 너무 시원한 옷만 입으시면 실내외 온도차를 더 심하게 느낄 수 있어요. 78세에서 할아버지는 더우니까 되도록 얇게 입어요. 민소매 반바지가 최고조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입고 에어컨이 켜진 곳에 계시면 오히려 추워서 몸이 움츠러들게 돼요. 여름철에는 적당한 두께의 옷을 입으시는 게 좋아요. 특히 팔과 다리 부분이 적당히 덮이는 긴 소매, 긴 바지를 권해드려요. 대신 통풍이 잘 되는 면이나 린넨 소재로 선택하시는 거죠. 그리고 실내에서는 얇은 가디건이나 조끼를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아요. 에어컨 바람이 쌀쌀하게 느껴질 때 걸치실 수 있거든요. 서 할아버지는 적당한 옷차림으로 바꾸신 후에 이제 실내에서도 밖에서도 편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일곱 번째는 실내 습도 관리예요. 여름철에는 에어컨 때문에 실내가 너무 건조해져서 코나 목이 마르기 쉬워요. 특히 어르신들은 이런 변화에 더 민감하시거든요. 80세 조 할아버지는 여름마다 목이 아프고 기침이 계속 나서 고생하셨어요. 에어컨을 많이 트니까 시원하긴 한데 자꾸 기침이 나고 목이 칼칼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집에 가보니 정말 공기가 건조했어요. 에어컨을 오래 틀어서 시원하긴 한데 습도가 너무 낮았던 거죠. 그래서 간단한 가습기 하나를 권해드렸어요. 이런 기계는 잘 모르겠는데 라고 하시길래 아주 간단한 방법도 알려드렸어요. 젖은 수건을 에어컨 근처에 걸어두거나 물그릇을 방 안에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습도를 높일 수 있다고 말이에요. 조 할아버지는 이 방법들을 써보신 지 며칠 만에 목이 이렇게 편해질 수가 있구나라고 하시면서 기침도 많이 줄어들고 밤에 잠도 훨씬 잘 주무시게 되셨다고 해요. 여덟 번째는 에어컨 사용법이에요. 많은 어르신들이 더우니까 에어컨을 아주 차갑게 틀어놓고 계시는데 이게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70세 윤 할머니는 더우면 시원하게 해야지라고 하시면서 에어컨을 18도로 틀어놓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실내외 온도차가 너무 커서 몸이 적응하기 어려워져요. 적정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정도예요. 실외 온도와 5도 이상 차이 나지 않게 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조금 덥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몸이 적응하면 오히려 더 편하세요. 또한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놓지 마시고 적당히 끄고 켜기를 반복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새벽에는 온도가 떨어지니까 에어컨을 끄시거나 온도를 높이시는 게 좋아요. 윤 할머니는 에어컨 온도를 조절하신 후에 이제 하루 종일 몸이 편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여름철 아침 활동 시간을 조절하는 방법이에요. 많은 어르신들이 새벽같이 일어나셔서 더운 시간에 밖으로 나가시는데 이게 오히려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77세 김 할아버지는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서 6시에 운동을 나가시는 분이었어요. 일찍 나가야 덜 덥잖아요 라고 하시는데 실제로는 새벽에도 꽤 더워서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안해 드렸어요. 할아버지, 새벽 운동보다는 저녁 운동이 어떨까요? 아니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름철에는 오전 10시 이후부터 오후 5시까지는 되도록 밖으로 나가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꼭 나가셔야 한다면 모자나 양산을 준비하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고 나가세요. 김 할아버지는 저녁 운동으로 바꾸신 후에 이제 운동하고 나서도 몸이 가벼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9가지 방법을 모두 말씀드렸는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은 급하게 하지 않기와 온도차 줄이기예요. 젊을 때처럼 빨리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안전하게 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죠. 특히 여름철 아침은 하루 중 온도 변화가 가장 큰 시간대라는 걸 항상 기억하세요. 하지만 이런 작은 준비들만으로도 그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서 안전하고 시원한 아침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요. 자, 지금까지 여름철 아침 건강을 지키는 9가지 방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너무 많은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하나가 모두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열쇠들이거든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에어컨 켜진 방에서 일어날 때는 온도를 조금씩 올리면서 단계적으로 몸을 깨워주세요. 둘째, 실내에서 밖으로 나갈 때는 미리 준비를 해서 온도차를 줄이시고요. 셋째, 세수할 때는 너무 찬물보다는 적당히 시원한 물을 사용하세요. 넷째, 하루에 7잔 정도의 물을 조금씩 나누어서 드시고, 다섯째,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을 직접 받지 마시고 간접 바람을 받으세요. 여섯째, 너무 얇은 옷보다는 적당한 두께의 통풍 잘 되는 옷을 입으시고요. 일곱째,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시고, 여덟째, 에어컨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정도로 맞추세요. 마지막으로 아홉째, 너무 더운 시간대에는 외출을 피하시고 저녁이나 실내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방법들의 핵심은 결국 두 가지예요. 급하게 하지 않기와 온도차 줄이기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9가지를 모두 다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날 때 에어컨 온도를 한두 도 올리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아니면 물을 조금씩 더 자주 드시는 것부터 해보셔도 좋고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해보다가 별 효과가 없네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변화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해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욱 그렇고요. 보통 일주일 정도 지나면 조금씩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한 달 정도 지나면 아, 정말 다르구나 하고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그랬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김 할머니도 처음에는 이런 게 정말 도움이 될까? 의심하셨어요. 하지만 사흘 만에 아침에 일어나는 게 편해졌다고 놀라워하셨죠. 박 할아버지도 일주일 만에 밖으로 나가는 게 무섭지 않다고 하셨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고 쌓이면 여러분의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훨씬 좋아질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개운해지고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아지고 밤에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가족들이 걱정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요즘 정말 건강해 보여요 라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건강관리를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해보세요. 자녀분들이나 손자, 손녀들에게도 이런 방법들을 알려주시고 서로 챙겨주시는 거죠. 오늘 물 충분히 드셨어요? 에어컨 온도는 적당하게 맞춰 놓으셨어요? 이런 작은 관심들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젊은 가족들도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이런 지혜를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런 방법들을 알려드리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어르신들이 정말 조심하셔야 하거든요. 그리고 어르신들께서는 이제 와서 뭘 받고 하지 마시고 이제라도 알게 되어서 다행이다 하고 생각해 보세요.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절대 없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90세 넘은 어르신도 이런 방법들을 실천하셔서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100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농담하실 정도로 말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수 있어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건강 정보들을 더 많은 어르신들과 나누고 싶어요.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계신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좋은 정보가 전해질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담을 나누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이런 방법을 써봤는데 정말 좋더라 하는 후기나 이런 부분이 궁금해요 하는 질문들도 환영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서로 정보를 나누고 격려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혹시 다루어줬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제안해 주세요. 가을철 건강관리, 관절 건강, 혈압관리, 수면 건강 등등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들을 앞으로도 계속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가 모여서 건강한 1년이 되고 건강한 1년들이 모여서 행복한 인생이 되길 바라요. 더운 여름철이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시원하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 부탁드려요. 오늘도 건강하세요.